아, 안녕하세요. 아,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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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어. 들어갑시다. 들어가세요. 아, 그림도 직접 그린 거예요? 그림을 너무 잘 그리네. 아니 그림 실력이 보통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네, 이거 봐봐 완성도가 되게 높지 않아요? <laughs> 특히 음. 눈 부분이 참 그럴게요. 알맞아요. 잘 봤어요. 연필로 그렸는데. 그이 뭐예요? 대통령. 대통령. 아니, 이자을 피워줘야 되겠네 그림을 그리는 대통령이 네. 되면 되겠네 예술가 대통령. 윤 대통령. 난리났네. 아, 이제 우리 저 경실이 기 본사의 머리는 지금 몇 학년이에요? 2학년 2학년? 이거 음. 먼저 그 하고 나중에 <laughs> 아니 그런 되는... 차이는 <laughs> 없습니다 나이 아니 차이로... 7살이고 아니 나이 차이 높은 <laughs> 대통령요 젊은 대통령도 있는데 가셔 <laughs> <laughs> 하여튼 우리 어린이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이고 우리 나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보다 우리 어린이들이 생각이 훨씬 더 많이 깨있죠 훨씬 똑똑한 음. 것 같아요. 음. 예정입니다.